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1월 23일 일요일 오후 4시 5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트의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십니까? 한 달여 만에 주가가 2배 이상 폭등하면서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 종목, 바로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이 상승의 배경에는 지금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비만 치료제 시장, 그리고 이 종목이 개발 중인 경구용 GLP-1 이라는 거대한 게임 체인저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종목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든 기술적 배경, 그리고 임상, 이상, 대박 소식, 그리고 대규모 기술 이전 시나리오까지 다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분석 전에 여러분 해주셔야 할 게 있잖아요. 또 까먹으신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한번 눌러주시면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손가락 부러지는 것도 아니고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된다니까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차트를 보면서 현재 기술적 상황을 진단해 보겠습니다. 94,300원 어제 와, 신고가를 찍은 이 종목 현재 압도적인 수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 이동평균선 5일선, 10일, 20일, 60일, 120일, 우선 5일부터 60일까지 순서대로 배열된 완벽한 정배열의 정배열. 5일, 10일, 20일, 60일까지. 와, 완벽한 정배열입니다. 이거는 주가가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매수세가 압도적이라는 강력한 가장 확실한 증거죠. 정리하자면 강력한 상승 추세다. 그리고 매수세가 압도적이다. 현재 주가는 5일 이동평균선 있죠? 5일 이동평균선, 5일 이동평균선 85,000원대인데 85,000원. 이 85,000원대를 깨지 않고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5일선이 지켜지는 한 현재 급등세는 지속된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 이탈한다면 단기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분들은 약간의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ADX 지표를 좀 주목해 주십시오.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ADX가 지금 거의 60 이상으로 치솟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시장에서 이 종목에 대한 매수 심리가 극도로 강하다. 그리고 추세가 확고하다. 지표가 확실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RSI 보면 70, 감매수 구간이죠? 70 이상이에요. 감매수 구간. 감매수 구간에 오래 머물고 있지만 강력한 대시세 종목에서 흔히 나타날 수 있는 패턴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MACD 역시 지금 시그널과 이격을 벌리면서 우상향 중이에요. 우상향. 모든 기술적 지표가 지금 나는 지금 강하게 오르고 있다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지표가 지금 얘기해주고 있어요. 지금 정리하자면 기술적으로는 조정보다는 상승의 무게가 좀 실리고 있지만 신고가 영역인 만큼 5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철저한 5일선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 리스크 5일선 기준으로 리스크 관리 필요하다. 이 강한 수급 뒤에는 DD01, DD01, DD51인가? 헷갈리네. DD51, DD51이라는 핵심 물질이 있어요. 핵심 물질. DD51은 GLP-1과 글루카곤 들어보셨죠? 글루카곤? GLP-1과 글루카곤에 동시작용하는 이중작용제예요. 이중작용제. 10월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발표된 DD01의 임상 이상 결과.
시장을 흥분시켰습니다. 경구용으로 투여함에도 불구하고 주사제와 맞먹는 탁월한 체중 감량, 그리고 혈당 개선 효과, 탁월한 체중 감량과 감량하고 혈당 개선 효과를 확인한 거예요. 현재 전 세계 비만 시장은 주사제형이 지배적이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나온 DD01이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주사 공포가 있는 환자들에게 압도적인 편의성을 제공하고 시장 판도가 바뀐다는 거죠. 이 부분이 바로 수백조 규모의 잠재적 가치입니다. 잠재적 가치. 디앤디 파마텍의 최종 목표는 이 DD01을 글로벌 빅파마의 대규모 기술 이전을 하는 거예요. 이미 제일약품의 기술이 이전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 빅파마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는 뉴스는 허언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DD01 외에도 이 DD01 외에도 파킨슨병, 알츠하이머병 등 퇴행성 뇌질환 파이프라인도 보유하고 있고, 비만 치료제 테마 요새 뜨고 있잖아요. 테마. 비만 치료제 테마라는 단일 재료를 넘어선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폭발적인 재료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지 관건이겠죠. 지금은 위험 회피의 시각보다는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절호의 기회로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 조정 기간을 이용해서 세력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의 저점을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하는 거예요. 남들 3% 벌 때 우리는 15%에서 20% 이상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들 20% 벌 때 우리 100% 이상 수익을 가져와야 됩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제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는 매일 수급량, 거래량, MS, MACD, RSI, 이평선 배열, 매물대까지 하루 종일 그 차트만 분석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제가 위에 연락처 있죠? 010-7248-9370, 제 9370 제 연락처입니다. 계속 지금 연락 주고 계시는데 오늘 이 디앤디파마텍 안 뜰 수 없는 종목이에요. 월요일 내일 개장하면 바로 진입하십시오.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제 이름 걸고 조금 장담할 수 있습니다. 디앤디파마텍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펀더멘탈 너무 완벽하고 기술적 분석 완벽하고 더 이상은 뭐 말할 게 없어요. 지금 호언장담하면 안 되지만 좀 오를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디앤디파마텍 매수, 매도 타이밍 올 때마다 연락 드릴 테니까 문자 주세요. 뭐라고 주냐면 디앤디라 주세요. 디앤디나 자료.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분석팀에서 갖고 있는 자료하고, 그리고 지금 매수, 매도 타이밍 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냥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 잘 보셨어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디앤디 하나 자료. 그럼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문자 쏴드리고요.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주식 때문에 힘들어 봤으니까 여러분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아파본 사람이 알잖아요. 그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문자 보내세요. 뭘 주저주저해. 계속 지금 문자 오고 있다니까. 진짜로 수익이 난다니까요. 디앤디 자료 이렇게 보내주세요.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번에 한번 수익 한번 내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선물 하나 드려야지. 선물이 뭐냐면 제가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극비로 추적한 대형 세력주예요. 대형 세력주. 100% 이상 폭등 임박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 매집기간만, 바닥 매집기간만 3년 이상 됐어요. 곧 폭등 임박했습니다. 곧 폭등 임박. 이 종목도 알고 싶으시면 위에 연락처 있죠? 010-7248 010-7248-9370. 제 연락처니까 여기다가 디앤디, 그리고 좀 전에 이 종목 알고 싶으면 선물 그리고 자료 필요하신 분들 자료 그럼 제가 보내드릴 거고, 이 문자만 보내세요. 문자 보낸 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다 쏴드려. 빨리 보내세요. 밑자 본전 아닙니까? 보내서 받아보고 자료가 정말 훌륭해. 그러면 투자하는 거야. 그리고 수익 보는 거죠. 밑자 본전 아닙니까? 여러분 손해볼 거 없어. 빨리 보내세요. 잠깐 10초 동안의 문자가 여러분 통장잔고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빨리 보내세요. 뭘 고민을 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